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장 쉽게 코인 알려드리고 있는 트레이너 제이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도 유익하고 도움되는 정보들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 현재 시간은 지금 8월 26일 약 10시 정도 지금 현재 지나가고 있고요. 영상 보시면은 현재 기준 담기 좋은 저평가 종목 추천이 있습니다. 꼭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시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지난 종목들 한번 수익 한번 체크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우선 제가 이제 지난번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체인링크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체인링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체인링크는 제가 대략 추천가가 23,500원 정도 되었었고요. 체인링크 한번 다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희 체인링크 차트고요. 지금 여기서 무려 한 60% 가까이 이제 상승이 나왔었는데, 보통은 60% 다 먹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대략 한 이 정도나 이 정도 한 60%, 대략 한 60% 정도가 이제 수익 구간이었던 점 참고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만큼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38,550원 단기 저항에서 조금 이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하락이 나오는 이유는 뭐 체인링크에 이제 안 좋은 악재라든지 체인링크에 뭐 안 좋은 악재라든지 그런 건 아니고요. 단순히 이제 시장이 지금 현재 이제 금리 인하가 불투명해지면서 같이 좀 하락이 나오고 있고, 그 여파로 지금 현재 체인링크도 같이 좀 하락이 나오고 있었던 거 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으시겠습니다. 근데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었지만 지금 이제 33,785원에서 약간 지지를 받고 있고, 33,000원대를 좀 지키려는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직도 좀 정리 안 되신 분들 계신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자리에서 정리를 하셔도 좋고요. 만약에 좀 길게 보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이렇게 좀 펌핑이 나오는 거 기다렸다가 정리를 해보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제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설명드렸던 이 오라클 중에서도 지금 막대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대표적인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뭐 RWA라든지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성장하면은 그거에 이제 오라클은 꼭 필수적으로 따라가는 부분이거든요. 인프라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체인링크는 얼마든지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점 좀 참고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으로는 제가 그 온도 파이낸스라는 종목 이제 추천을 드렸습니다. 네, 온도 파이낸스 종목 이제 살펴보면은 이 온도 파이낸스 종목은 지금 현재 추천가 대비해서 한 6% 정도 좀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하락은 나오고 있지만 지금 현재 1200원이랑 1260원 구간에서 지금 지지가 지금 강하게 지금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현 구간에 이제 물타기 들어가면은 대략 한 이 정도 구간에 이제 평단 맞춰갈 수 있으신데요. 네, 이 정도 구간만 맞춰간다 하더라도 지금 한 1320원이거든요. 이 1320원 만들어 가더라도 나중에 이제 펌핑 나오면은 얼마든지 뭐 여기 8%까지 수익 나와줄 수 있고, 8%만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은 뭐 여기 선만 가는 게 아니라 그 이상 또 좀 현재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1500원까지는 좀 지켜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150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도 파이낸스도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지금 현재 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계속 이제 저항 구간이 있었어요. 이 저항 구간만 뚫어내면은 충분히 2,000원까지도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점 좀 참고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항은 대략 1,600원대에 지금 강한 저항이 있고, 이 저항만 뚫어내면은 사실 이제 그 위로 저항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1,600원 이후부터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제가 RWA 시장이 좀 성장이 좀 많이 되고 있다 말씀드렸었네요. 미국 국채 시장은 보통 이제 2023년부터 2025년까지 무려 25배 정도가 지금 현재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25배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대부분의 이제 미국 국채가 좀 차지하고 있는데, 이 미국 국채를 토큰화를 주도하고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온도 파이낸스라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온도 파이낸스는 뭐 RWA라든지 스테이블 코인 같은 이제 시장이 커지면은 앞으로 더 추가로 수혜를 받아볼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입니다. 미국 국채 시장이 토큰화가 좀 더 많이 진행이 될수록 오히려 더 수혜를 받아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을 좀 간단히만 좀 체크 한번 해보면은, 우선은 저번 주에 이더리움이 드디어 이제 신고가 돌파가 나왔었습니다. 네, 신고가 돌파가 나왔다가 지금 이렇게 계속 조정을 받고 있죠. 조정받고 이제 보통은 이제 비트코인 상승된 후에 이더리움의 상승이 나왔고, 이더리움의 상승 후에 이제는 알트코인의 이제 불장이 시작되는 이제 머니 플로우가 보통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에는 충분히 이제 앞으로 알트코인의 시즌이 한 번은 올 것이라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이 시즌이 왔을 때에는 뭐 아무런 잡주 알트코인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보통은 이더리움의 확장 솔루션이 이제 보통 많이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이제 중요한 부분이 바로 파월의 잭슨홀 미팅이 있었죠. 잭슨홀 미팅에서 지금 금리 인하, 원래는 이제 PPI 때문에 금리를 안 할 것이라는 이제 걱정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것 때문에 좀 하락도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파월이 이제 연설할 때 아직은 이제 금리 인하가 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 충분히 여지를 남겨줬었고, 또 앞으로 아직은 이제 9월 달에 0.25% 금리 인하 확률은 여전히 좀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만큼 좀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이거는 일시적인 이제 개미털기가 될 수 있고, 결과적으로는 다시 이제 11만 불 이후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 좀 체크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제 지금 비트코인 보면은 비트코인은 물론 이렇게 좀 하락은 나왔지만 하락폭이 엄청 크게 나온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제 코인 시장은 견고하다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코인 시장의 이제 세력의 판도가 예전에는 이제 개인 고래였지만 지금은 기업이란지 기관이란지 기관 중심으로 이제 많이 흘러가고 세력의 판도가 좀 이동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관의 이제 세력의 보통 특징은 안전하고 묵직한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큰 하락은 많이 나오기는 쉽지 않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29일 날에 중요한 발표가 또 이제 PCE가 있습니다. 근원 물가지수인데 이 PCE 발표 전까지는 시장 투심 자체가 많이 좀 죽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는 있어요. 그래서 계속 이 구간 맴돌다가 29일 날 결과 안 좋으면 아래로 내려올 수 있고, 결과 좋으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점 좀 참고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PCE 발표는 9월 29일, 죄송해요. 8월 29일, 9시 30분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약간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조금은 힘든 장인 부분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이번에도 이제 지금 시기에 담기 좋고 전망 좋은 코인들 같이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아비트럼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아비트럼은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 이더리움의 optimistic rollup 형식의 이더리움 레이어 2 코인이고요. 이더리움과 호환성이 좋고 수수료가 저렴한 게 굉장히 좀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인지도가 이미 대중적인 코인이기도 해요. 그리고 최근에 PVL 이제 흐름을 봤을 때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좀 좋은 편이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안정적인 점유율을 갖고 있는 게 강점인 코인입니다. 근데 이제 아비트럼 차트만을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현재 저평가 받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고가 대비해서 굉장히 좀 많이 하락이 나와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든지 이렇게 좀 상승 또 나와줄 수 있는 점 좀 참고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차트 좀 크게 보면은 지금 현재 860원대에서 저항 맞고 지금 소폭 하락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 나왔던 거는 사실 이제 이더리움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수혜를 받고 같이 올라가고 있다 좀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는 뭐 다른 게 아니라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시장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 같이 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 체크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760원대 지금 저항으로 다시 돌아오려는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떨어지더라도 이 690원대 지지 라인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는 당장 매매하시기보다도 당장 이제 모든 비중을 실으시기보다도 비중을 좀 나눠서 진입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고요. 지금 여기 이제 저항 매물대만 뚫어내면은 충분히 여기까지 15%까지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보통 이 15%까지 넘어가면은 대략적으로 1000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에요. 1000원이 된다 하더라도 시장 자체는 굉장히 좀 저평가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현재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이 또 담기 좋은 종목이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완전히 좀 저평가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좀 비전이 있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으로는 그 폴리곤 에코시스템 토큰입니다. 폴리곤 에코시스템 토큰은 이더리움의 레이어 2와 multichain 네트워크의 핵심적인 토큰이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이제 고점 대비해서 가격은 현재 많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NFT smart contract 같은 기술적인 기반이 좋은 편이고, 나이키나 스타벅스, 디즈니 이런 공룡 기업 공룡 기업들하고 파트너십을 탄탄하게 좀 맺고 있는 게 장점이에요. 최근 이렇게 저점 라인이긴 한데 향후 이제 주목을 받아볼 수 있는 코인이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기관 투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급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오히려 다른 종목들보다 훨씬 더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인 거 확인해 볼 수 있으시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면은 일시적인 이제 그 마찬가지로 금리 인하가 이제 불확실성이 이제 뛰면서 같이 좀 하락이 나왔었고, 지금 여기 지지받고 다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하실 때에는 지금 현재 평단가, 지금 평단가 330원 구간에서 이제 추가 매수 들어가셔도 되실 것 같고요. 매수 후에는 여기 400원 돌파 시도 나오는 거 기다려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400원 돌파 시도만 나온다 하더라도 대략 한 18% 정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상승 나오면은 저희 400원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보통 450원이나 470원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대략 상한가 이상 수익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라고 좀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코인은 바로 옵티미즘이라는 코인입니다. 업비트에서 상장은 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게 기술이 좀 많이 좋은 코인이고 시가총액 역시도 굉장히 좀 탄탄한 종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옵티미즘 이제 차트를 보면은, 네, 옵티미즘 차트를 보면은 지금 현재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금리 인하 불확실성으로 이렇게 좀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하락은 사실 이제 코인에 대한 악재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저가 매수 찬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984원인데, 네, 여기서 이제 조금만 상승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충분히 22%까지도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입니다. 이 옵티미즘은 이제 Optimistic Layer 2의 그 롤업 형식의 이제 이더리움 코인이고요. 코인베이스의 베이스체인하고 이제 월트코인 같은 중요 프로젝트를 협업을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 현재 아비트럼하고 이제 경쟁은 나와 있는 코인이고요. 차트를 분석을 한번 해봤을 때에는 저 998원 부근에서 지지받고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좀 높은 편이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추천 매수가는 지금 한 984, 지금 자리가 사실 이제 추천 나갈 만한 자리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해서 오늘은 이렇게 이더리움 확장 솔루션 중에서 들어가기 좋은 종목들 같이 좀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랑 같이 이제 차트 보시면서 이렇게 좀 안내 드렸었는데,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죠? 예, 쉽게 매매하시고 쉽게 따라서 수익도 가능하신 투자입니다. 그래서 끝으로 돈을 벌려고 아마 시작하신 투자에서 물려서 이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시장에서 혼자 답을 찾으려고 하시면은 이건 너무 힘든 투자가 되실 거예요. 고통스러운 투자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자 힘들게 힘든 장에서 고생하지 마시고 아래에 이제 연락처나 이제 위에 연락처로다가 문의 주셔갖고 저희와 함께 차곡차곡 수익 쌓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100% 무료로 좀 정보 안내 도와드릴 거고, 절대로 저희가 뭔가 이제 회비라든지 이런 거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혹시라도 사칭해서 누가 이제 회비 달라고 하면은 절대 주면 안 되시는 거 <laughs> 참고 한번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좋은 이슈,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너 제이였습니다. 바이바이.